주진 않았잖아요. 그니까
전투가 시작돼.
뭐 쌀기라스가 준 걸 릴리안이 가졌는데 릴리안이 그걸 또 나눠줬다고? 아, 뭐야.
이봐, 나라고 너랑 함께하는 게 반가운 건 아니거든. 알아들었어?
물려받는다고? 그 악마랑 합체하던데? 약간 블리치 호로아처럼 악마랑 같이 살던데? 그래서 악마한테 먹히냐 그거 막 내면의 싸움도 하고 막 하던데?
십 초.
그 악마 사냥개 먹었더니 막 악마 사냥개랑 막 말싸움하고 그러던데?
삼, 이, 일. 작전 개시.
아 이거 줄진 어떡할, 줄진 어떡할 거야 이거. 방어력, 방어력 저거 무시 찍히면은 오지겠네 저거. 자, 루시우가 딜 다 하면 돼. 루시우는 아가야. 그래서 지켜줘야 돼. 어, 하필 넘긴 게 줄이냐?
이거 들으면 다 나을걸?
아니야, 오히려 이런 조합이 승리 공식일 수도 있어. 우리가 지금 십 메타, 육 메타 발견하는 걸 수도 있잖아. 함께 했던 시간, 행복했던 시간. 음.
이 은혜는 꼭 갚도록 하지.
예전에 진짜 삼 탱 메타 있긴 했어. 물론 서, 퓨어 탱커가 아니라 서브 탱들이긴 했지만 아무튼 있긴 했어.
치료의 시간이다.
아니요, 이속만 올라가요. 음, 일로 땡겨서 하면 안 될까?
누더기가 어떻게 라클이에요?
너의 대족장 옆에서 함께 싸워라.
누더기가 라클이라고 하기도 민망하다. <laughs> 그거 돼 우리? 인원도 모자란 것 같은데? <laughs> 죄송합니다 하고 빠져버려. 오, 그거 들어갔다고? <laughs> 흑풍잡! 네, 빠져 빠져. 아니요, 역시 아니었어. 야 임마! 똥댕 잡아! 죽어! 도망가자 도망가자.
진짜 대박일 거야.
오, 이 정도면?
이거나 들어라.
하나 먹었네. 아씨.
야, 움직여보자.
우리가 캠프를 돌 수 없다면 상대 걸 뺏어먹자. 나쁘지 않은 마인드긴 한데 뺏어먹기도 여의치 않아. 오.
적이 우리 병사들을 인질로 잡고 있다고 하는데 어서 그들을 풀어주게나. 높여볼까? 생명력 쭉쭉 올려주지.
하겠지만 누더기 죽는 거 아니냐? 음, 달리는 운명처럼.
양수연구원
거기 형 살아야 해.
적이 아군 수용소를 점령한
아니야! 아니야! 왜 앞으로 나와! 왜! 왜 그냥 가지!
신나게 치료해볼까?
아, 다 살려놨더니. <laughs> 아, 대체 왜? 어째서?
우리 수용소가 공격받고 있네. 저 감옥이 점령당하지 않게 막게.
어째서 왜 앞으로? 아, 이거 은미 스택 쌓으려고. 이유가 밝혀졌다. 스택에 쌓으려고 간 거였다. 나 칠 렙은 찍혀야지. 저거 저 집으로 간데 왜 바닥에 고정됐냐? 칠 렙은 찍혀야 나도 딜 하는데.
어디가 우리 수용소에서 늑대 기병들을 풀어줬네.
내가 봤을 때 이거 하루 종일 라인만 박다가 라인만 박다가 끝나는 각 아니냐?
우리에게 들이닥칠
어딜 가! 죄송합니다.
너희는 절대로 소리 늑대 부족을 물리칠 수 없다.
자, 역재생만 나와봐. 다 죽었어.
신나게 치료해볼까?
역재생 엠포!
누구보다 간절했던 너를 사랑. 와, 오브젝트 어떻게 잡냐? 오브젝트 잡아! 이거 후반에 오브젝트 주면 다 없겠다. 후반에 오브젝트 딜해줄 사람이 없어. 지금도 이 정도인데. 역재생은 오브젝트 안 들어간다고.
적이 요새를 파괴했어.
저거, 저거, 저거 건방진데? 건방져! 잡아와! 그렇지!
어린 늑대 부족을 막으려면 맹금 영부족이다.
안 돼! 의지투 형! 하지마. 대가라도 살려라!
이 은혜는 꼭 갚도록.
어, 아직 몰라요. 지금 레벨 비슷한 거 안 보이나? 레벨 비슷한 거 안 보이냐고. 참전이 없구나, 그래.
치유의 정성. 영광스러운 전투를 함께해라.
이거 구슬 싹 빨면은 십 렙 되냐? 안 될 것 같은데. 아니, 먹은, 먹은 누더기 딱 해줘야지. 으아! 십 레벨 아니야, 젠장. 와, 의지투형 미쳤어. 흑폭참! 야, 이거 어떻게 이겼노? 이것이, 이것이 뉴메타다. 궁극기 없이 이기기.
이제 끝이야.
안 돼! 매디브!
학살의 시작.
여기 붙, 붙지, 붙으면 소리방송 쓰는데.
시간이네.
와, 어떻게 이겼노, 이거를. 심지어 상대 궁도 다 썼어. 아니, 이거, 아, 그래도 대가, 대가 터진 거 치고는 값비싼, 대가와 바꿀 만한, 견줄 만한 성과였다. 아, 근데 이따가 하루 종일 패면 죽는다고, 방어력. 방어력 무신하면 진짜 죽는다고.
들이 더 있네. 그들을 구해야 하네.
당신은 죽을 수도 있습니다.
누굴 먼저 치우해야 잘 알고 있다.
<laughs> 이거 진지하게 이거 십육 레벨에 쿨감이 아니라 <laughs> 헤즈마네이샤 가야 되는 거 아니냐, 이거. <laughs>
우리 병사들을 풀어주고 모두에게 스톰파이크 경비대의 힘을 보여주게.
이거 혼자 잡고 있나? 넌 내 맘을 모르는.
치유의 정석. 한 템포 빠르게.
아니요, 저 촉살 안 찍지. 딜이 없으니까 찍었나 보지. 척살 가로시 뉴메타입니다.
음악의 치유.
무시하지 마시고요. 오우야. 하이야. 득 흥참.
치유의 빛을 느껴봐.
으아 으아. 오케이, 하나 쓰러뜨렸고. 오.
치유 실시.
호로로로로로로로로.
꼭 갚도록
흠뻑참. 뭐라도 좀 해봐. 오, 불사 불사 불사.
특성을 선택해봐.
부드럽게. 아, 아.
이 감옥을 열려면 시간이 필요할 것이다. 그동안 호드놈들을 막게.
나 정비. 줄진 케어? 아, 하라 그래. 이 저기서 줄진 뽑는 순간 줄진 케어는 막을 수 없어.
진짜 대박일 거야.
하이야! 교환했다, 교환했다. No. What?
오, 달려. 고디의 수용소는 이제 우리 차지일지. 사냥기병대가 공격을 개시하면 합류하게나.
야, 나왔어, 나왔어.
아, 예. 페이스 좀 올리자. 발가락은 우리 역구다.
오, 속성. 의지투역! 삼 센티미터 문! 아씨, 아깝다. 아, 나 피만 좀 더 있었어도 진입해줬는데.
야, 움직여보자.
삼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치유의 노래 갑니다.
십육 레벨 되면은 누더기로 먹고 전장 이탈시키고 먹은 거 나오면은 봉인지맥으로 멈추고 해가지고 상대 다 잡을 때까지 전장 이탈시켜야 돼. 게임에서 제외시켜야 돼.
치유의 빛을 느껴봐.
오! 문 열어! 아! 길이 없다. 오!
비상인 기병들을 마. 전투가 끝났다 생각 마.
개, 이거지. 오!
신나게 치료해볼까?
이걸 딱 먹어주고. 정말 모르니. 흑풍참! 아! 위싱! 위싱! 똥댕! 똥댕! 거절하지 마. 내 사랑이야. 최강의 떡대대. 최강의 떡대대, 최강의 칼. 어? 근데 이래도 해주버넨션 아니야. <laughs> 메디브 다른 식 안 맞아주니까 자기가 맞는 거 봐. 귀엽네.
기분 짜지는데, 베이비.
줄 한타 안 되니까 라인 운영하는 거 봐.
사로잡힌 병력들을 더 발견했네.
우리 메디브 제가 언제 또 터졌냐? 아까 터, 아까 터진 게 복구가 안 된 건가?
줄작전을 개시할
아, 쿨감 가야지 그래도. 깔끔하게 타구도 돌렸으면 됐어.
영광스러운 전투를 함께 해라.
와, 진짜 이거 가로실 이거 잡으면 하루 온종일 걸리겠다.
고맙.
무라는 망치라도 있지.
몸이 근질근질하군. 우리 병사들을 구출하고 호두놈들의 머리통을 후려칠 시간이다.
정말 모르니
이 꼬마들은 상대도 안.
사랑을 모르니. 상대 우두간 거 아니냐? 안 보이냐?
생명력 쭉쭉 올려주지.
우리 무라가 바텀을 해요. 킹만 한데 우두? 안 갔나? 안 갔네요.
먹는 걸 원했는데 사인이 안 맞았다. 그래도 궁 뺐네요? 야, 근데 우리 삼 탱인데 해볼 마법사를 봤네. 그냥, 그냥 이긴단 마인드였나 보네. 독, 독 갔으면 좀 구도가 많이 달랐을 것 같은데. 그거, 그거 살아있는 고름폭탄 같은데, 지금?
저 미개한 놈들이 히오스를 되찾은 거야.
빼야돼, 빼야돼, 그렇지.
다시 정렬하라.
저, 오, 스톱. 흑풍참! 오! 밀어버려. 오! 싸워야 돼.
진정한 오금을 조금 부족했다. 너의 대극장 옆에서 함께 싸워라.
속초로 가자.
잘했어. 요새가 무너졌네.
두룽두룽. 왜냐면 여기 좀 맡아봐. 정말 머리. 저기 이거 bottom S자가 아닌 것 같은데. 애들 오지 않을까? bottom에 보여주면? 이건 오겠지? 후! 나왔다, 나왔다.
진 호저에게 화끈한 박질을 하고 싶다는.
흑풍참 간다! 사랑이 필요해. 안 돼, 안 돼, 나와야 돼. 어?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냐고? 아, 후퇴하라! 후퇴하라! 왠지 이거 단 일 스택, 일 스택은 쌓겠지? 어? 가자! 안 돼! 안 돼! 매디부장 어디 갔어? 도와줘! 제기랄 믿고 있었다고.
에이, 우리 소환한 거 맞지, 이거? 아, 이십 레벨 드디어 왔다.
새로운 특성이야.
우리 사냥 기병대를 막는데 저렇게나 많은 병력을 소모했다고.
가슴이 웅장해진다. 엔진님 안녕하세요. 그래도 오십팔 스택 킹만해? 오백 스택 예상했는데 킹만해? 치감? 야, 치감 좀 치명적이다.
저 영웅을 죽여.
오로로로로로로 안되겠다, 안되겠다.
치유의 노래 갑니다.
된다고 저게? 안 될 것 같은데. 동이네. 오! 카운터 제대로 들어갔어.
포로 수용소가 누워있는 것 같.
죽어, 죽어, 죽어. 딩고, 딩고. 야, 치감, 치감. 치감 너무 강력한데? 저기요! 잠깐, 우리 안에, 안에 이상한 드워프 한 명 있는데? 드워프 구출해! 칠.
이거 들으면 다 나을걸? 내 병사들을 발견했네. 어서 저들을 풀어주게.
우리 지금 다 딜 고만고만해. 다. 다 사만 딜로, 사만 언저리, 오만 딜 이러고 있어. 무라가 딜 일이네, 의외로. 미쳐버리겠다. 킬은 내가 따고. 아, 킬도, 킬도 오 킬 이러네. 나도. 이것이 히오스다. 히오스 삼 점 영 메타다, 이게.
어우, 우리 리듬 탔어.
와, 나 내 빨친 당했다. 까비용. 널 주고 싶어. 어, 노덕이, 노덕이! 다행이다.
알겠어.
그걸 먹어? 흑통창! 안 돼! 못 밀어줬어. 오! 나이스!
저 성체는 이제 신경 안 써도 돼.
하이야! 오! 타이어 끌었어! <laughs>
아,
오케이.
싸울 장비를 잘못 골랐군.
흑폭참! 어, 노, 무라딘! 도망가자. 아, 이거 오브젝트. 오브젝트 뽑고 자꾸 이렇게 되네. 좀 아깝네. 오브젝트만 뽑으면 뭔가 한타 싸움에 지네. 까비. 못 끝내, 못 끝내. 가능? 끌기만 함, 먹기만 하면 솔킬 가능할 것 같은데.
한번 해볼까?
아하, 아깝소.
하시지.
현명한 선택. 사냥 기병대가 쓰러지긴 했지만 서리 늑대 놈들은 이제 끝장난 거나 마찬가지일세.
줄진? 아까비, 들켰네. 어? 정말 가슴이 웅장해지는 공격. 오! 형! 어, 왜 먹기가 바로 안 들어갔지? 아까운데. 먹기 나이스! 두렵다. 흑폭참! 우와, 구해! 나와야 돼! 안 돼!
모두가 내 병력을 더 사로잡아.
으악, 폭탄이다! 정글에 뭐야! 미쳐가지고, 이거. 아! 난 쓰러지지 않, 아마니는 죽지 않아. 쓰러지지 않는다고. 흑폭참! 아마니는 죽지 않아.
자, 준비하게. 우리 병사들을 구해내고 호드는 그러지 못하게 하세나.
십오만 일. 방벽이 또 돌았다. 한타 분명 시작할 때 쓴 것 같은데. 분명 한타 시작할 때 썼는데.
이 세계에 온 루시우 조합이다. 이게 바로 워크래프트 세계에 혼자 떨어진
우리의 힘에 도전할 자는 없다.
길 잃은 루시우 조합.
쭉쭉 올려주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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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우두 보내고 이거? 우두머리 살짝 아깝다. 하지만 공짜로 먹는 거니까. 정말 모르는 슥 로또! 어! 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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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근데 아이 축성을 밀걸. 협폭참! 이거다, 이거다. 착! 우와, 아깝다. 얘들아, 핵볼 준비해라. 와, 치감, 치감 보니까 체력 일 들어가는 거 뭔데? 승선을 준비하라. 징징, 징징. 호로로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